예, 이번에 자동차 재료공학을 맡게 된 인하대학교 신소재공학과 정대용 교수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그 신소재를 영어로 Material Science Engineering이라고 하거든요. 신소재는 원리를 연구하고 이것을 응용하는 학문이에요. 저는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재료에 대해서 원리를 설명하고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는가 이런데 여러분들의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. 이것이 저의 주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. 과목이 자동차 재료공학이에요. 근데 자동차 재료? 이게 좀 애매하지 않나요? 자동차를 공부한다? 이 세상에 재료로 만들어지지 않는 것이 있나요? 그 내연기관, 기존의 내연기관에서는 고온에서 견딜 수 있는 이런 금속 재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, 또 차체 같은 경우는 가벼우면서 강한 재료. 어때요? 타이어는 폴리머 재료 이게. 그리고 요즘같이 미래형 자동차에서는 뭐 수소자동차 같은 경우는 연료전지 스택, 전기자동차는 배터리, 그리고 요즘 자동차가 하나의 완전한 하나의 어떤 전자기기잖아요. 그러면 굉장한 전자부품이 들어갈 거예요. 거기에는 굉장한 세라믹 부품이 들어갈 겁니다. 그래서 그 본 교과목에서는 이러한 재료의 전반적인 것, 특히 말하면 금속 재료, 폴리머 재료, 세라믹 재료 이런 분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. 그러나 자동차에서 지금까지 주로 연구되어 왔던 것이 금속 재료이기 때문에 상당한 부분이 금속 재료를 이야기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제가 아마 이게 이제 수업이 3시간 수업인데, 신소재공학과에서는 이 재료공학이라는 교과목으로 1년에 걸쳐서 수업을 하거든요. 근데 3시간에 한 학기, 그러니까 좀 짧아요. 그래서 신소재공학과처럼 아주 깊게는 못 들어갈 것입니다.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이 과목을 들으면은 기초적인 원리를 이해하고 다음에 여러분들이 혹시 궁금하다 했을 때 여러분이 스스로 찾아갈 수 있는 이런 정도를 가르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저희 신소재공학 같은 경우는 금속공학과하고 세라믹공학과가 통합된 거거든요. 근데 혹시 금속공학과를 또 다른 말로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? 철학과죠. <laughs> 철학과, 철학과.
좀 넌센스인데요. 신소재공학은 그 기계공학이나 전기공학과는 조금 다른 것이 눈에 보이지 않는 현상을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. 어떤 재료를 우리가 이야기할 때 원자 단위로 이야기를 한다면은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. 그러면은 상상력을 여러분들이 좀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어떤 직관적인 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이것을 가시적으로 그려낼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수업을 통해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, 눈에 보이는 재료지만은 눈에 보이지 않는 정도의 수준에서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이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상상력을 한번 여러분들 자극하고 싶습니다. 금방 말씀드렸죠. 상상력. 상상할 수 있는 능력. 그 상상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재료를 여러분들이 보이게끔 만들 수 있는, 그러면 상상력. 그 다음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미지 세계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상상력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이 배운 그 재료를 가지고 어떻게 응용할 것인가 라는 상상력. 저는 이것을 여러분들이 가장 길러야 되는 역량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마음가짐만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이 과목은 기초 교과목이니까요. 내가 배우겠다 하는 자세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가르치는 내용은 보조 자료이고 여러분들이 한번 내가 재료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다라는 기본적인 자세를 가지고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이 교과목은 기본 물리하고 화학이 조금 기반이 되어야 되는 이런 교과목입니다. 그렇지만은 저희 대학에서는 물리하고 화학은 거의 모든 학과에서 특히 공대에서는 배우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어떤 특별한 어떤 다른 역량이 필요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재료 안 사용되는 데가 없어요. 사용되지 않는 데가 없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면은 모든 어떤 공학의 기본 학문이 되는 이러한 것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어떤 직무에 가든 간에 이 재료는 알고 가야 됩니다. 그러니까 뭐 특별한 직무 그건 아니고요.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뭐 이 미래자동차 이걸 그 여러분들이 이제 이것을 그 전공으로 해서 자동차 회사에 간다면은 자동차 회사에서 어떤 새로운 재료에 대해서 이런 연구를 할 것이고, 또 반도체 회사 간다면 반도체 재료에 대한 이런 재료를 연구를 하고, 또 어떻게 또 다른 데 가더라도 이 재료는 아주 기본적인 것이 될 것 같아요. 어떤 특별한 직무 이것은 뭐 아닌 것 같습니다. 모든 직무에 갈 수 있다. 그리고 앞으로 이 과목을 수강하고 있는 학생들요, 재료 재밌습니다.
한번 상상의 날개를 펼 수 있는 진짜 재미있는 학문입니다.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